자, 오늘은 테라리아에서 원피스 열매로 살아남기. 저희는 과연 테라리아에서 범붕이 해적단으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지금 바로 구경하시죠. 저는 고무고무 열매. 자, 모두들 열매를 한입해. 고무고무 피스토루, 고무고무 게토링, 고무고무 로켓도. 참고로 여기 오른쪽에 보면 스태미나라고 있거든요. 능력을 사용할수록 이 스태미나가 조금씩 줄어들어요. 그래서 영이 되면 못 쓰게 되는데 다시 찬다. Bounty rank는 보스를 잡을 때마다 우리의 현상금이 올라가고 좀 레벨이 올라가는 거죠. 집은 여기로 합시다. 제트 피스토루. 스태미나 레벨업. 이렇게 레벨업이 가능하다는 사실. 그리고 이 열매도 자주 쓰다 보면 능력이 업그레이드가 돼요. 그리고 아... 열매 먹어서 물로 갈 수가 없네. 일단 물 위에다가 플랫폼을 설치해서 가볼게. 어! 어! 해군이다! 씨부레! 자, 지금 동굴 진입 완료. 거센 바람, 거센 파도가 우리 앞길 막아서도 전혀 두렵지 않아. 아, 안 돼! 살고 싶어! <laughs> 안 돼! 살려줘! 아니, 악마의 <laughs> 능력. 구리 사슬각. 됐어. 해적으로서 그냥 맞출 수 있는 템은 다 맞췄다. 우리 해적단이 이 세계에 왔다는 걸 공식적으로 선포한다. 나와라, 슬라임킹! 고무고무! 고무고무 Gatling gun! 따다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다다다. 어, 야, 너무 아파. 고무고무 고무고무. 에? 에? 아니, 이 세계 좀 빡세네. 고무고무 Gatling! 두두두두두두. 오케이. 우리 해적단은 절대 지지 않아. 우리 현상금 만원씩 추가됐다. 다들 우리를 무서워하게 될 거야. 루피, 만베리, 찌요이. 뭐야, 모드 보스도 있네. 버기. 비단이랑 사파이어를 만들면 버기랑 싸울 수 있어. 자, 우리의 영원한 원수 버기 한번 만나볼까? 나와. 버기! 체력 육천. 야, 왼쪽에서 오는데? 어? 미쳤다. 잠깐, 난이도 좀 높아 보이는데? 어, 너무 아파. 사망. 아니, 버기 미쳤다. 근데 살아났어. 하지만 내 고무고무로는 아직. 버기한테 등 뒤에 칼침 바로 맞아버림. 와, 야, 잠깐만. 우리 뭐 신발이라도 좀 신어야겠다. 이거 안 돼. <laughs> 안 되겠는데? 우리 해적단 버기 한번 봐준 거잖아. 약자에게 약하고 강자에게 강한 우리는 최강의 해적단. 절대 약한 녀석들을 괴롭히지 않지. <laughs> 살짝 존나 민망하네. 텔포하고 어떤 애는 빛으로 변신해서 이동하는데 혼자서 점프할 때마다 갈고리 쓰고 있는 내 모습이 존나 민망해 그냥. 좋아, 가봅시다. 그 다음 보스, 수상해 보이는 눈. 이거 먼저 잡고 그 다음에 버기를 잡자. 와라, 우리 해적단의 두 번째 재물이요. 헛! 고무고무!
고무고무 X! 고무고무 피스톨! Gatling gun! 아, 살고 싶다고 말해. 헛, 빙빙이 돌기 간다. 피스톨! 못 맞췄지만 이겼다. 이게 동료빨이라는 거다. 현상금 십일만 원 찍어버리고 아마멘트 하키 해금할 수 있대. 사용해주면 G키 누르면 무장색 팩이 들어올 수 있게 돼. 아마 데미지가 더 세지고 그런 거겠죠? 우리는 현상금 십일만 벨이라고 이 자식아. 자, 무장색! 오! 내 고무고무 색깔 바뀌어. 어? 그리고 무슨 무장색 max치 올려주는 거 얻은 거 같은데요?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 육백까지 올라갔어. 나이스. 우리 해적단 지금 이십일만 베리, bounty rank 일, 세 개가 우리를 어? 고블린 부대 오고 있는데요? 강철 고무고무! 미쳤다. 고무고무 부문 온다. 우리 무장색 패기를 완벽하게 다루는 능력자들이잖아. 보여주자고. 애들아, 너희 칼 어디서 얻은 거야? 난 아직도 이러고 있는데. 같은 해적인데 왜 이렇게 빈부격차가 심하냐? 너네 잘 사는 집 아들이야 혹시? 자, 버기 소환할게. 복수한다. 나와라 버기! 무장색 패기! 고무고무 Gatling gun! 오케이. 버기 보내주자. 오케이. 버기 해결. 뭐죠? 주는 게 이게 끝? <laughs> 그 버기템이에요? 안되겠다. 그 다음 보스, 이거는 바다에서 잡는 것 같은데요? 근데 seafood fry rice 다섯 개로 만드는 것 같은데? 이걸 만들어야 돼. 순서가 좀 꼬여있는 것 같은데 갑시다. 크툴루의 뇌 잡으러. 이야, 열매 능력자들한테는 아무것도 못하네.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후, 좋아. 세 번째까지 그냥 무리 없이 해결. 자, 이십만 베리, bounty rank도 이로 올라갔어. 오우, 이거 뭐야. 아, 이거 해적 장비지. 와, 해적 장비 끼니까 스태미나 거의 이천오백까지 늘어났어. 그냥 이거 세트 껴버리고. 아무튼 해적 세트 다 꼈더니 스태미나 사천백까지 늘어났어요. 일단 스태미나 엄청 많이 늘어나네. <laughs> 여왕벌 뭐야. 괜찮아, 잘 도망쳐 그냥. 이 근처에 딱 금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지금. 아, 나 금 네 개 이거 실화냐? 아, 잠깐만. 아, 사절했다. 레전드 사건. 아, 집까지 쫓아왔어? 해버리자 그냥. 가자, 여왕벌 와라. 되나? 좀 순서가 많이 스킵된 것 같긴 하지만 아무튼 지가 찾아왔으니까 뭐. 해적은 들어오는 승부를 절대 마다하지 않는다. 와, 야, 체력 십오. 나이스. 근데 다 사망. 어쩌다 보니 정글에서 우리 팀을 쫓아온 크툴루의 뇌 다음 여왕벌 어쩌다 보니 잡아버렸습니다. 헛! Gear second! Unlock. B? 오, 기어 세컨 개빨라졌어. 와, 제트 피스톨!
슝슝슝슝슝슝슝슝슝. 이렇게 기어 세컨까지 얻어버렸고 여왕벌도 잡았고, 그럼 스켈레트론 잡아야 되네. 시작하자. 우리는 해적이잖아. 노인이여, 우리와 싸울 준비가 되었나? 존나 많이 됐다는데? 간다. 기어 세컨 무장색까지. 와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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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쿠소야로! 감히 우리 동료. 어? 아, 이거 아침 됐다. 아침 돼서 강폭화했네. 어, 없애버리자. 우리 해적단은 그렇게 만만하지 않아! 스켈레트론까지 처치 완료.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자, 칠십만 베리 업그레이드. Bounty 레벨 삼. 그 다음 아이템 수... 수이쉬? 좋아. 이렇게 해서 뭐 스켈레트론도 잡고 외눈사슴 잡으면 되겠네. 아니면 해왕류 잡으러 가볼래 그냥? 될 것 같은데? A라고 과일 주스를 냄비에다가 넣, 넣으면은 와인 보틀이 나온대. 이걸 바다에다가 던지면 나오나봐. 자, 준비됐으면 시작해볼까? 샹크스의 복수를 할 때다. 나와라 해왕류. 엥? 아, 스바. 우클릭해서 나오는 거였다. 복수를 하자. 샹크스의 복수를. 와, 해왕류 퀄리티 미쳤다. 죽어. 우리 샹크스의 왼팔을 내놔. 이미 소화한 듯. 근데 오케이, 뭐 잡아냈는데. 오, 이상한 요요 획득. 어, 뭐야? Gear third. Giant pistol. Giant 발바닥. 왜 갑자기 서드가 돼버렸지? 야, 근데 너희들은 능력 각성 같은 거 없어? 각성됐어? 와, 뭐야? 에? 레전드 사건. 얘는 그냥 가자. 나머지는 그냥 다 잡을 수 있어. 자, 갑니다. 이스트 블루 맵. 아론. 소환. 우습다 이젠 얜. 기어, 서드, 견문색. 넌 죽어야만 해. 여기 있다. 어, 근데 좀 아픈데요? 해결. 바로 여기서 크로커다일 가볼까? 됐다. 크로커다일 소환 완료. 얘는 좀 센 거 같은데요? 괜찮아. 천천히 하자. 이미 크로커다일을 상대할 때 서드를 깨우쳐버렸다고. 죽어라. 너무 느렸어 크로커다일 넌. 오, 오레칼 획득. 와, 키자루 미쳤다 근데.
난리 났네. 난 여전히 이러고 다녀야 되는데. 아니 이 손바닥이 개짜쳐 이거. 이 손바닥 뭔데 대체? 가위바위보 존나 멀리하기 <laughs> 선수도 아니고. 자, 가위바위보. 네가 집에 있어도 나는 가위바위보 여기서 할 수 있다고. 바로 위로풀 갈까요 그냥? 외눈사슴 사실 주는 거 없긴 해. 소환할게. 기어 서드. 견문색까지. 오, 빡세. 하지만 악마의 열매 능력자 초신성 세 명이라면 이야기가 다르지. 우리를 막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으셈. 해결. 자, 하드 모드까지 진입. 자, 이백만 bounty 현상금까지 획득. 장신구칸 하나 증가. 그리고 에이스 모자 얻었다. Devil Fruits 엠블렘이라는 게 있는데요. 박스 사면 된다고? 패왕색. T로 킨다, T. 일단 우리 다음 장비 맞추려면 코발트 주개에다가 데몬 소울 그리고 해트 루버? 요거 구해가지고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와, 견문색 레전드. 견문색을 쓰면 몬스터의 방어력과 공격력이 다 보여. 난 너무 현타와. 내 앞에서 빠른 속도로 날아가지 말아줘. 텔레포트도 금지야 너네. 자, 하드 모드 이후 첫 번째 보스 퀸슬라임이죠. 나와라 퀸슬라임! 자, 오른쪽. 야, 나 죽을 것 같아. 얘들아, 나 숨이 안 쉬어져. 아! <laughs> 아레나 없이 이 녀석을? 그건 미친 짓이다. 아래에서 폭딜 넣기 어떤데? 에? 얘들아, 난 너희가 없으면 그냥 고무 발사대일 뿐이야. 나 스태미나가 없어. 아, <laughs> 나는 고무 발사대가 맞다. 아니 고무인간 이거 나쁘게 말해가지고 거의 등신인간인데 고무인간 붐은 언제 오냐고 대체. 고무인간 붐이 오는 게 아니라 이미 붐 하고 터져버린 거 아님? 아니야 루피, 넌 지금도 충분히 멋있어. 보여줄까? 우리의 실력을? 간다. 기어 서드 무장색 Elephant Gun Gatling Gun Elephant 발차기 가위바위보. 너넨 고무고무 먹지 마라. 먹지 말라면 먹지 마. 자, 해적 그 다음 풀세트. Captain Infernal Helmet, Captain Infernal Brace Pest Plate, Breastplate, 레깅스. 세트 보너스가 리젠 천 max 스태미나. 데미지도 많이 올라갔고 대략 이십오 퍼센트? 나쁘지 않아. 장족의 발전이. 우리는 계속해서 강해진다. 방어구도 맞춰왔다. 끝내봅시다. 퀸슬라임 소환!
무장색 폐기. 아니 딜 곱창났네. 난 그냥 이것만 써야 돼. 범붕 해적단의 승리다. 쿠소야로. 좋아, 이렇게 해서 하드 모드 첫 번째 보스 퀸슬라임까지 제거 완료. 뭐 아이템은 아쉬운데 우리의 전력을 확인할 수 있었으니까. 근데 이 약한 기분은 어째서 드는 거지? 어? 이거다. 오! 월보 획득했습니다. 아니 왜 이런 템을 이제야 알아버린 거냐고. 자, 모두 모이라고. 기계보스 한 번만에 성공해버리자. 기계 삼 보스 중 첫째 기계눈 소환! 무장색! 월보 핑핑핑핑핑 핑핑핑핑핑. 아니 무장색을 둘렀는데 이렇게까지 버틴다고? 니네가 해적해라. <laughs> 너네 진짜 화려하게 싸운다. 자, 없는 스태미나 짜네. 나이스! 구백만 현상금 추가. 자, bounty 레벨 오. 이제 mastery도 뚫렸거든요. 열매 진화 또 가능합니다. 람각 나왔다고요? 아, 점프할 때 람각 나가네. 그 다음 보스 파괴자. 스태미나 만땅인 우리를 이길 순 없다. 우린 진짜 해적, 대해적 그 자체가 돼버렸어. 부서져라. 와, 미쳤네. 우리 기술들이 심지어 다 관통이어서 더 쉬운 것도 있는 것 같아. 이제 견문색도 거의 상시 유지인데? 너희의 공격이 다 보인다고. 월보! 헛헛헛헛헛헛헛헛. 머리만 남았네. 죽어라 이제. 슛! 우리 해적단은 이렇게 기계 삼 보스까지 다 잡아냈습니다. 기가 막히죠? 아, 근데 백 퍼센트 찍었는데, 어? 변신! 아니 이거 너무 이상, <laughs> 뭐야 이게. 기어 사. 오, 기술 다 바뀌었다. 오, 일단 그 다음 보스 우리 플랜테라 저격 가자. 가자, 위대한 항로로. 와우, 간다. 기어 뽀. 오, 야 아픈데? 아, 나 풀렸다 능력. 아, 어? 이런 미친. 녹조류 황금 갑옷. 원래 해적 생활이 그렇게 만만하진 않아. 간다. 기어 서드, 기어 포. 더 강해져서 와버렸다고. 근데 기어 포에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 존나 근거리야. 간다. 육찌찌 찌찌미사일.
좋아, 플랜테라까지 컷. Bounty rank seven. 바로 골렘 갈까요? 뭐야, 여기가 사원이야? 야, 이거 왜 이렇게 좁냐? 헛! 여보! 뭘로 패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어. 좋아, 분리됐다. 오케이. 이젠 현상금 이억. 이억이나 플러스 돼. 좋아, 바로 갑시다. 이거 좀 타격감 하나도 없어. 진짜 고무인간 된 것 같아. <laughs> 얘들아, 해결 부탁한다. 우리 해적단이라면 충분히 가능해. 나이스 샷. 듀크피쉬로 날개는 얻어야겠다. 날개 바꿔주고. 우리 해적 거의 마지막 단계 아이템, 준 마지막 단계 방어구도 다 맞췄고 현상금도 별 여덟 개. 마지막 보스에 가까이 왔습니다. 자, 빛의 여자 한번 잡아보도록 할까요? 헛! 싸발. 이럴 줄 알고 네 마리나 잡았잖아 우리. 야, 딜 넣기 왜 이렇게 힘든데 이거. 하지만 해적은 절대 포기하지 않아. 용 덩치가 커가지고 많이 맞았나 본데? 본인의 몸통 <laughs> hitbox를 몰라. <laughs> 존나 커가지고. 간다, 따발총! 까무까무! 까무위키! 오케이, 빛의 여자 처치 완료. 역시 우리 해적단이야. 지는 법이 없구만. 된 것 같은데요? 어? 이게 뭔... 아, 이건 좀... 이게 무슨... 이게 무슨 폼이야. 사발통. 어? <laughs> 아무튼 뭐 변신이 더 있긴 하네요. 어디까지 변신하는지 진짜 모르겠죠. 뭐 배시는 무시하고 미친 광신도 갑시다. 간다. 문로드 바로 직전 보스. 미안한데 우리는 너무 강해져 버렸다고. 간다. 변신! Cannonball! 아니 뭐 이딴 게 있어? 그냥 원거리로 변한 것 뿐이야 이거? 고무고무 펀치! 와도? 그냥 이거 써야겠다. 이거 디피에스가 미쳤네. <laughs> 나 도대체 뭐에 맞는 거야? 몰라, 몸뚱아리가 너무 커서 아무도 모른다고. 이젠 견문색도 무한이야. 좋아, 돌아가자. 테라리아 원피스 백 일 마지막 보스만을 남겨두고 있는 가운데 과연 우리 해적단은 쉽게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와, 갓 에넬 뭐야 이거. 간다! 자, 혼을 내주자.
와, 진짜 갓 에넬이다. 마지막에 우리 모습은 그 누가 봐도 신 그 자체. 대, 대체 뭘 쏘시는 겁니까? 에넬이시여. 자, 끝내버리자. 쉥, 쉥. 아니, 여기서 변신이 끊기면 어떡해! 문로드 컷. 내 동료들 어딨어? 우리 해적단이 결국 승리했는데 모든 걸 정복하고 나선 동료들이 내 옆에 없었다. 어? 왔네? 있었다. 다행이야. 너희들이 있어서. 왔구나! 아니, 갓 에넬이 그냥 개사기였네. 누구는 이딴 거 되는데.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저희는 테라리아 월드에서 원피스로 모든 보스를 처치하고 살아남아 봤습니다. 다음번에 더 재밌는 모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Good! 좋아, 모두 모여! 변신이다! 변신! 헛! 그냥 갓 에넬의 존재감이 너무 커, 씨부레. 야, 맞짱 뜨게 파란 팀으로 들어와라. 헛! 월보! 안됐다, 변신! 이 새끼는 hitbox가 어디야! <laughs> 사망. 아이, 진짜 고무 수준. 이 자식들아, 나를 두고 이야기하면 섭하지! 그냥 꺼무꺼무! 아니, 이 새끼 기술을 준비하고 토토토토토. 아, 미친.